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고객지원팀입니다. 오늘은 원서 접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국가고시 자격증 주관을 산업인력공단에서 해서 인터넷에 산업인력공단을 검색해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서 접수는 큐넷을 검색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가 큐넷 홈페이지 화면이고요. 원서 접수를 클릭해 주시면 로그인해달라는 팝업창이 뜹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현재 원서 접수 가능한 항목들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기기능사라고 되어 있는 곳에 접수하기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 화면에서 응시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안내사항 항목에 체크해 주시고 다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다음 버튼에서는 직장인인지 학생인지 대졸인지 고졸인지 몇 가지 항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 체크하셨으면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저는 한 가지 잘못 체크한 것 같아서 이전 화면으로 가기를 클릭했지만 화면이 넘어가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이전 화면으로 가고 싶으시다면 다시 첫 단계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장애 여부를 클릭해 주시고 다음 버튼 맞게 체크하셨는지 확인하시고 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시험 장소와 날짜, 시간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시험 기간이 예를 들어 4월 6일부터 4월 14일까지라고 한다면 평일, 주말 구분 없이 시험이 시행되며 시간대도 다양합니다. 하지만 지역별로 시간과 장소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이때가 원서 접수 첫날 오후 1시였는데 이미 마감된 시간대와 날짜가 많았어요. 그래서 좀 멀리 가더라도 원하는 날짜에 시험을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보시면 시간대도 많고 약도도 볼 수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결제는 신용카드, 실시간 계좌이체, 가상계좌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가상계좌를 선택했고요. 전체 동의를 클릭해 주시고 다음 버튼, 그 다음 원하는 은행을 선택하시고 현금 영수증 여부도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완료. 마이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원서 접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처럼 가상계좌 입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은 입금을 하셔야 수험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수험표를 출력하실 때도 시험에 필요한 항목만 출력하실 건지 그 외 정보도 같이 출력하실 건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시험장에 신분증은 꼭 가져가셔야 하지만 수험표는 필수 지참사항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원서 접수하는 방법을 안내드렸고요. 오늘도 다산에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